네, 안녕하세요. 이준 목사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말씀은 아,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하나님의 마음에 대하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계시록을 볼 때 이제 어, 뭐 마지막 때를 아, 예언한다라는 예언의 뜻을 잘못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해하는 거죠. 근데 이제 계시라라는 것은 어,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다, 어, reveal. 그래서 계시록이 영어로 revelation이죠. Revelation. 근데 그게 마지막 종말을 얘기한다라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그렇게 받아들이셨어요. 근데 그건 트, 틀렸습니다. 그건 옳지 않아요. 아, 계시록도 계시록 일 장에 분명히 말씀됐듯이 이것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 책이 되게 하기 위해서 쓰였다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뭐죠? 훈련서라는 얘기죠. 훈련서. 어, 뭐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어떤 두려움을 가져갖고 믿게 하려는 의도가 하나님은 없으세요. 아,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어, 영어로 scare tactic이라고 그러죠. 막 무섭게 해갖고 막 우 <laughs> 해서 믿게 하는. 하나님은 그렇게 유치하지 아니하시고 야비하지 아니하십니다. 아, 이것을 잘 아, 상고하여 적용하여 훈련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이 생과 내생에 뛰어난 복락을 임하게 하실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자, 그 마음을 품으시고 말씀으로 같이 들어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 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자, 아멘. 어, 말씀 자체 흐름이 굉장히 radical하죠? 그러니까 완전히 그 새 하늘과 새 땅, 그러니까 천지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범위의 모든 것, 새 하늘과 새 땅. 하늘과 땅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전체적인 것을 주로 가장 짧은 단어 안에 내포시켜서 표현하실 때 어, 천지를 창조하신, 그죠? 천, 하늘천, 따지, <laughs> 새 하늘과 새 땅. 그러니까 모든 것, 우리가 알고 있는 생활 반경의 모든 것, 우리가 알고 있는 음, 우리가 포, 포함되고 포함시킬 수 있는 capacity의 모든 것에 대한 개념을 하나님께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신 거죠. 천지. 근데 또 동시에 어, 영어로 보면은 어, 이것을 또 heavens and earth라는 개념. 뭐예요? 천상의 모든 영적인 세계와 그러니까 heaven이 클래스가 있대요. 플로어가 있고 일 층천, 이 층천, 삼 층천 대한 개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영적인 모든 흐름과 모든 물질적인 모든 흐름과, 그러니까 네가 알고 있는, 네가 perceive 할 수 있는, 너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개념의 모든 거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모든 게 다. 그렇죠? 그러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을 봤다. Wow, it's, it's completely new. 완전히 새 거가 봤다는 거죠. 근데 뭐라 그래요? 그 얘기를 하면서 이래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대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보아왔던, 봐왔던 시각적으로, 생각적으로, 느낌적으로, 아니면 지각적으로 알았던 모든 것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나아지는 게 아닌 거예요. 나아지는 게 아니라 다른 거예요. 네? 완전히 다른 거예요. 나아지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럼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면 삶이 나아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 또 나아지기도 하죠. 물론 겉으로 보기에. 하지만 하나님의 의도는 어떤 게 나아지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 것을 얻길 바라시는 거예요. 재밌는 얘기죠. 나아진다라는 거는 다시 뒤로 후퇴할 수 있고 후퇴할 수 있는 것도 흐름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No, 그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완전히 너를 어, 다른 세상에 살게 하고 다른 사람이 되게 하고 나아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어, 약속의 땅의 개념이기도 하죠. 자, 계속 나갑니다. 근데 이 절에 아까 보니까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새로 허락하신 어, 삶이, 우리 각자의 삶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 믿음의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이 되기 시작을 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우리의 삶의 infrastructure가 일어나고, 그렇죠? 기본적인 구조가 온전히 바뀌고 완전한 체질 개선이 되기를 하나님은 바라시고 또 원하시고 또 그 일을 행하십니다. 근데 그 흐름을 어, 우리 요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중 그에게 어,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눈으로 보이는 앞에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시 재창조하시듯이 새롭게 한다는 걸 우리에게 인지키를 원하신다는 거죠. 예루살렘이 하늘, 하늘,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즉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걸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그 천국관, 천국 개념은 주로 내가 원하는 것이 있는 게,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천국이라고 어, 굉장히 비좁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 나를 창조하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잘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감히 상상도 못하는 그 완전한 축복의 개념, 완전한 천국의 개념, 완전한 치유의 개념, 온전한 천상의 그 도성의 흐름이 선물로서 허락된다는 거죠. 그럼 지혜 있는 것은 이것이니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지길 계속 바라는 마음이 천국관이라면 그 천국관 자체가 욕심인 거예요. 그 개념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바라봄의 방향이 잘못되면 어떻게 되죠? 계속 욕심으로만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얻는 자는 진정으로 자유하고 행복하고 정말 너무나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사는데, 말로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바란다고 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천국관인 사람은 결국 단어는 천국이란 단어를 쓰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하나님이 보시기엔 그것도 지옥인 거죠. 네? 내가 보기에 이거 삶이 나아지면 괜찮을 거야. 내가 더 가지면 행복할 거야. 더 누리면 행복할 거야. 이 문제가 해결되면 더 나아질 거야. 아니라는 거죠. 개미지옥같이 계속 그렇게 하면 할수록, 노력하면 할수록, 해도 해도 또 해도 더 이상한 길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왜? 천국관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 놓은 믿음인 거죠. 성경에 있는 단어들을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것으로 가려는 방향성은 안 바뀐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걸 그냥 이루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가져도 지옥이고 누린다고 생각해도 얻는다고 생각을 해도 허망된 것에 끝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야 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한 건 있잖아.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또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얼마나 하나님께서 귀하게, 네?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단장한 것처럼 이렇게 위하는 마음으로 너를 어, 밑에 두고 뭐 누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너를 위해서 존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러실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표현을 하신 이유는 그만큼 신뢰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로 최고야. 넌 지금 상상이 안 되지만 완전히 새하늘과 새 땅이고 전혀 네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의 흐름을 너에게 원하는 거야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믿어지게 되겠죠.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것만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자꾸 오해하게 되는 거죠. 자꾸 오해하게 되는 거예요. 왜 오해하길 바라고 오해하게 되는 이유가 자기가 원하는 것을 계속 포기하길 원하지 않는 거죠. 그러한 어, 악한 고집이 다 없, 없어지고 사라지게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여호와를 신뢰하십시오. 자, 계속 들어갑니다. 삼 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너무 감사하죠? 이 하나님께서 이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개념은 어떤 장소와 어떤 완전히 어 이제 모든 문제에서 해결됐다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는 거야. 내가 너와 함께해야 새하늘과 새 땅인 거야, 항상. 하나님은 창조주시잖아요. God is creator. 그건 뭐예요? 하나님은 항상 창조하세요. 한번 창조하시고 딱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 안의 셀도 하나님께서 계속 새로운 셀이 일어나게 하시는 그 모든 그 흐름이 있는 동안이 생명이라는 거죠. 더 이상 우리가 새 셀이 나오지 아니하면 죽는 거예요. 늙어가는 게 뭐예요? 또 셀이 계속 다시 새 창조되는 게 없어지는 거죠, 점점. 그러면은 그 흐름, 죽어가는 흐름이 창조되는 흐름을 넘어가면 셀이 죽어가는 것보다 셀이 새, 새롭게 고쳐지고 새롭게 창조되는 것을 이기지, 아, 승하지 못하면 그게 죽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허락하신다는 건 뭐예요? 계속 우리 안에 우리가 모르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사 우리도 모르는 그 순간순간에 계속 새로운 셀이 창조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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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generate 되게 하시는 거예요. regenerate, 예? recreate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야. 창조주인 내, 내가 하나님 아버지가 너와 함께 하는 게 항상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비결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나니. 이, 이 하나님께서 이 말씀 굉장히 맛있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laughs> 재밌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거할 것을 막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막 사람이 손으로 만들어갖고 하나님이 거하실 곳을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도 하나님이 하나님을 스스로 돌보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뭐 헌물을 많이 드려서 돌보는 게 아니고 우리가 뭐 기도를 많이 해서 하나님을 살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어 스스로 하나님 되사 하나님이 스스로 거하시고 하나님이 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하시고, 왜 이렇게 설명하셨냐? 이제 난 네가 필요하지 않아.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난 널 사랑해. 정말 죽도록 사랑한다, 야. 어? 사랑해. 영원 무궁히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흐름으로 하나님이 감싸길 바라시고 책임지길 바라세요. 우리가 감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흐름이고 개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런 거예요. 야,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뭘 필요해서 너한테 잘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 내가 너의 무슨 예배를 받고 싶어서 환장이나 하고 이러는 게 아니야. 아, 그러니 제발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살라. 내가 너를 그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였노라. 돌아오고 돌아오고 돌아오라. 내가 너를 나의 성품으로 나의 형상으로 창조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선물로 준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의로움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려 하면, 믿고 나아가면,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부르는 자가 되면 그 존귀함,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삶을 살아가려고 하면, 책임지려고 하면, 빛과 소금의 삶을 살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의 흐름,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장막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모든 게 은혜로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죠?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그러면은 그 함께함으로 동행함이, 함께 거하고 동행함이 바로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럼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모든 눈물을 눈에서 씻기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는 있지 않게 하나님이 하시겠대요. 내가 너를 구하리라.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내가 너를 모든 환난에서, 모든 걱정과 근심과 아픔과 슬픔과, 왜냐? 나는 창조주 너의 하나님이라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이라고 선포합니다.
자, 그래서 이 동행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함께함이. 그냥 믿는다, 믿는다 그래서 함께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잘 안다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막 그냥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개념만 알기를 바라고 득도했다. 어떤 방법을 깨달았다. 믿음은 득도하는 게 아니에요. 어, 어떻게 다 알았어, 배웠어, 이제 깨달았어. 이제 내가 그대로 시험을 쳐서 백 점을 받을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어. 인포메이션을 내가 온전히 알아서 마스터했어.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하면 그렇게 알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함께 거해야 되고 실체화가 돼야 되는 거죠. 중요합니다. 그렇게 믿음이 실제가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얼마나 중요하죠. 자, 그때 계속 나아갑니다. 오 절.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육 절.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자, 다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보아라. 그러셨다고 그랬잖아요. 즉 그게 뭐예요? 자, 내가 I am the God who creates everything new. 내가 새롭게 창조하겠다라는 걸 또 강조하시는 거예요. 새롭게 하리라. 나아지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나아지는 게 아니라. 자, 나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행복하고 아름다운 사실은 내가 하나님을 인지, 하나, 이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인지치 못하고 완전히 절망 가운데 있었어요. 완전히 망가짐 가운데 있었어요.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새롭게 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즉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믿고 바라고 나아가면 즉시 하나님이 직접 새 피조물로 창조하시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어떠한 그 다이내믹이 바뀌는데 많은 시간과 많은 공백이 필요 없다는 거죠. 정말로 믿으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유를 행하실 때 즉시 자유케 된 거고 죽었던 자가 살아난 거고. 그렇죠? 빛, 어두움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그랬잖아요. 와우. 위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실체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온전히 믿으면 실제로 구원 받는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말씀하셨죠? 또 너희는 너의 구원을 끝까지 이루라. 그게 생활화되어 있지 않아서 어, 머리로는 받아들였는데 실제가 되지 않아서 이게 더디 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 자, 하나님의 뜻은 완전히 즉시 구원에 이르길 바라지만 그게 실체화되지 않으니까 야, 제발 좀 실체화가 되라. 너희는 너의 구원을 끝까지 이루라. Extend till the end. 그죠? 어, till, till what God promised. 하나님이 약속하신 만큼 끝까지 충분히 그렇게 살라라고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근데 이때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 즉 뭐예요? 자, 내가 시작한 일이야 이건. 그러니까 내가 끝낼 거야. 그지? 그러니까 처음만 믿고 나중에 네가 원한 대로 하지 말고 처음부터 내 약속을 믿었으니까 끝까지 내가 원한 대로 해. 나한테 물어보고 어, 나의 도움을 구하고 또 내 말을 들어. 그래야지 처음부터 시작서부터 끝까지 은혜로, 오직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능력으로 같이 갈 수 있는 거야. 너에게 나는 알파와 오메가더냐? 하나님이 여쭈신다면 지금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한번 실제로 바라보세요. 내가 그냥 어, 뭐 내가 어떤 사역자다, 뭐 선교사다, 목사다, 뭐 성도다, 뭐 상관은 없겠죠. 근데 내가 시작했던 그 어떤 잘 믿었다고 하나님과 함께했다는 어느 순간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냥 머리로만 그렇고 혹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지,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오늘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고 엎드리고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에게 실제로 하나님은 하나님 되게 하시는지, 아니면 그냥 하나님에 대한 것은 어떤 우상과 같이, 네? 딱딱해져 버린 어떤 스태츄와 같이 나에게 더, 더 이상 말하지 아니하고 상관하지 아니하시는 분처럼 하는 게 아닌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어, 내 남편의 믿음, 뭐, 어, 내가 알고 있는 목사의 믿음, 또 내가 많이 듣는 어떤 간증의 어떤 그 책에 대해서 내가 하는, 그러니까 직접 뭐예요? 내가 직접 하나님과 일대일로 누리는 그게 아니라 항상 어떤 것을 통해서 오는 그러한 온전치 않은 믿음, 알파, 하나님께서 알파 되시고 오메가, 처음이 되시고 나중이 되시고 전부가 되시는 믿음이 아닌지 점검하시는 존귀한 시간이 허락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 내가 너의 하나님이잖아. 내가 너를 존귀하게 나의 독생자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 맏아들의 영을 너에게 허락했으니 내가 너로 더, 더욱더 성령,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나의 영이 너에게 충만하게 바라노라 하신 그 아버지의 마음을 받으시고 하나님, 저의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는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행복한 날이 오늘 되시길 기도합니다. 자, 계속 나아갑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자, 하나님께서 이거를 그렇게 하려고 내가 생명수 샘물로 네가 목이 마르면 값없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계속 하나님에게만 목이 마르는 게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계속 목이 마르는 게 이기는 거예요. 근데 아니, 하나님은 됐고요. 난 이제 다른 물 좀 마셔야 되겠어요. 난 이제 어, 다른 뭐 꾸정물도 마시고 똥물도 마시고 뭐 whatever. 근데 본인은 그게 뭐 좋은 거라 생각을 하겠죠. 근데 하나님 외, 하나님 외에 다른 거, 생명수 외에 다른 모든 건 꾸정물이고 똥물이겠죠. <laughs> 이 하나님의 생명수를 맛을 본 사람들은 알아요. 근데 이제 그 맛을 모르는 사람은 시궁창물을 찾아 헤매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생명수물로 시원케 되는 자가 당신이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러려면 여기 흐름에 하나님께서 설명하시는 게 있어요. 너무나 재밌죠? 자, 이기는 그, 네가 정말 이기면, 즉 뭐예요? 하나님만이 알파 오메가 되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생명수 물에만 너의 온 마음과 영혼육이 목마르면 이기게 된다는 거예요. 즉 계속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거죠. 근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선물로 줄 거야. 유업으로 줄 거야. 내가 준비해 놓은 게 있어. 이건 네 거야. 그게 뭐예요? 내가 너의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즉 뭐예요? 독생자의 영광이 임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와우. 와, 이건 너무 크죠? 예. 즉 뭐예요? 생각만 해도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알아들을 수 있게 하는 자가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팔 절. 자, 마지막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자, 첫째 사망이 있어요. 누구나 다 죽죠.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죽음을 보지 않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를 통하여 죄에 대한 모든 권세를 깨부수게 하여 주시고 네? 승리하셨어요. 십자가로 도말하셨어요. 승리하셔서 사망에서 우리가 자유케 됐습니다. 그러니까 죽어도 안 죽어요. 어, 인간의 죽음이란 그냥 믿는 우리에게는 문에 불과한, 천성을 향한 문에 불과한, 그렇죠? 근데 믿는다 하면서 온전히 믿지 않고 생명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것에 목말라 정말 시궁창물을 헤매는 개처럼 살아가면 둘째 사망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둘째 사망에 들어가는 자에 대해서, 그러니까 살았다 하나 산 자가 아니라는 거죠. 말은 살았다 하나 결국은 죽, 결국은 믿는다 하나 또 죽어버리는. 근데 이유가 뭐예요? 재밌어요. 두려워하는 자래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세상을 두려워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섬긴다 하면서 가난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등한시하고, 힘들까봐 안 하고, 손해볼까봐 안 하고, 이거 다 두려운 거거든요. 두려워서 그러는 거거든요. 망할까봐, 안 될까봐, 혹시 하나님이 약속을 안 지키실까봐, 혹시 성경이 사실이 아닐까봐. 뭐예요? 결국은 둘째 사망에 간다는 거예요. 근데 두려워하는 자가 또 같은 게 믿지 아니하는 자래요. 자, 그럼 뭐예요? 두려움은 안 믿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으라 라는 또 다른 표현이 뭐예요? 두려워 말라 이거예요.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어, 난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믿는데 믿지 못하게 되는 게 두려워서 믿지 못하게 되는 걸 수 있잖아요. 두려워 말라. 믿으라. 그래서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곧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이 다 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다 하면서 믿지 않는 게 거짓말하는 자고요. 하나님을 신뢰한다 그러면서 두려워하는 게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게 우상숭배인 거예요. 그게 살인죄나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엔. 그 상황이 처하면 너도 살인을 저지를 자라는 거죠. 주여. 자, 그러나 당신은 다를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알파 오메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여쭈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그 자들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유업을 얻게 하여 주시고 약속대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하나님이 되시고 당신은 하나님의 맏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임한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온전한 알파와 오메가 되게 하사 능력의 하나님과 행복하게 승리하신 하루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샬롬.